네, 안녕하십니까. 포드 광교전시장 문기섭 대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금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링컨의 노틸러스 차량인데요. 링컨 SUV 라인업 중에는 링컨의 코세어, 그리고 지금 보시는 노틸러스, 그리고 에비에이터, 내비게이터 차량이 있는데 그 라인업 중에서 가장 핫한 best selling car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링컨 SUV 차량의 판매력을 견인하고 있는 링컨 노틸러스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링컨 노틸러스 차량을 좀 올리게 된 이유는 즉시 출고 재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고요. 우선 즉시 출고 재고가 2023년형으로 넘어오면서 입항이 좀 더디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대기하셨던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4월부터 기점으로 해서 정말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객님께서 즉시 출고하실 수 있고 어느 정도 컬러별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여유분의 재고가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오랜 대기 기간 때문에 구매를 좀 망설이셨다, 혹은 상담 혹은 계약을 좀 망설이셨다 하는 고객님들께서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 그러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재고 및 간단한 상담이라든지 디테일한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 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인터넷에서도 그렇죠, 유튜브에서도 2024년형 링컨 노틸러스가 벌써 풀 체인지가 된다고 그런 소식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변경점을 안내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금액적인 부분을 보시면 지금 현행 링컨 노틸러스 차량은 7,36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2024년형으로 나올 링컨 노틸러스 차량은 정확한 금액이 공지된 건 아니지만 이 금액보다 굉장히 높은 금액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고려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링컨 노틸러스 차량을 선택하시는 부분 중에 그래도 좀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뭐냐면 6기통의 가솔린 2700cc의 넘치는 마력과 토크 그리고 정숙성에 대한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새로 나오는 2024년형 링컨 노틸러스 차량은 4기통의 2000cc 가솔린 모델로 downsizing 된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틸러스 차량이 마지막 6기통 가솔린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고려를 하신다 그러면 지금의 링컨 노틸러스 2023년형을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메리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는 링컨 노틸러스 2023년형은 모두 캐나다에서 생산을 하고 있지만 24년형부터는 모두 중국에서 생산이 돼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링컨 노틸러스 차량의 프로모션이나 차량을 보시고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프로모션이나 혹은 서비스 품목, 시크릿 프로모션까지는 위에 나와 있는 유선상으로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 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계약 및 출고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의 영상은 즉시 출고 재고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려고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무더워지고 있는데 항상 힘내시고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